네, 안녕하세요. 더채움 투자자문입니다. 오늘 주도 섹터와 테마를 이야기하기 전에 좀 중요하게 체크해 봐야 될 경제 지표가 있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화면에 보이시는 제조업 PMI 관련된 지표인데, 이 제조업 PMI는 2월 들어서 상승하면서 확장 국면에 놓여진 것처럼 발표가 되었죠. 그런데 우리가 세부적인 내용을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을 보시게 되면 관세에 따른 우려감이 기업들의 재고 비축에 영향을 미치면서 확장된 지표가 발표됐지만 안의 내용을 잘 들여다보면 오히려 관세로 인한 여러 가지 잡음이 나올 수 있는 지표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같이 내용을 보시면 세 번째 줄이죠. 원자재 비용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원자재 비용은 최근에 지속적으로 상승 중에 있죠. 즉 제조업 PMI는 확장 국면을 유지했는데 이는 관세를 통한 인플레이션 우려 영향감에 공급 문제를 피하기 위해 재고를 쌓으면서 촉진된 흐름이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 재고를 쌓기 위해서 이러한 흐름들이 전개가 되었나? 왜 재고를 쌓으면서 촉진된 흐름이라고 생각을 하는가? 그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보게 되면, 만약에 공급 문제가 아니라면 기업들이 재고를 쌓는 이유는 결국에 판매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재고를 쌓는 거죠. 판매량이 늘어나지 않는데 재고를 쌓는 거면 판매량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다른 이슈가 있기 때문에 재고를 쌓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신규 판매 같은 경우에는 2월에도 연속적으로 하락세를 기록을 했습니다. 즉 이런 부분을 놓고 봤을 때 현재 기업들이 재고를 쌓고 있는 이유는 결국에 관세 우려감으로 인해 공급 차질이 생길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해서 재고를 쌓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PMI에 대한 이러한 지표들이 결국 글로벌 기업들의 상위 지표가 되고 우리나라 역시 관세 우려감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는 그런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관세에 대한 문제가 단순히 단기적인 이슈로 끝날 확률보다는 기업들의 생산성과 재고, 매출에까지 어떻게 이어져 가는지 보는 게 증시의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표에 대한 중요 내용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 증시의 주도적인 이슈 테마들이 무엇이 있었고 그 이슈 테마들이 지속 가능한 이슈인지, 지속 가능한 이슈라면 우리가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내야겠죠. 그런 부분들을 체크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 이슈로 왔습니다. 금일 시장 주도 이슈는 바로 알래스카 LNG 개발 투자 이슈죠. 관련주 살펴보고 관련주에 대한 기술적 분석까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PPT 내용 보시면 동양철강, 하이스틸, 화성밸브, 포스코 인터내셔널, 넥스틸, 휴스틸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금일 추가적으로 클로봇에 관련된 개별 호재도 나왔고 조선 관련주 여전히 흐름 좋다라고 보고 있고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와 양자 컴퓨터 이슈 종목들도 좀 시장에서 대두됐던 그런 날이었습니다. 일단 PPT 관련 내용처럼 LNG 관련된 내용 먼저 살펴보고 기타 이슈들에 대해서 잠깐 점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관세 우려감의 지수가 최근 며칠 동안 좀 위축되었다가 금일 반등하는 흐름이 나왔죠. 이러한 불안감 속에서의 호재는 오히려 주가 상승을 더 촉발시킬 수 있는 좋은 요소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특히 조선과 LNG 관련해서는 지속적으로 추적 관찰하면서 주의 깊게 보는 게 좋겠다라고 보고 있고, 금일처럼 상승이 나왔을 때 같이 매매하는 것도 좋지만 주가가 어느 정도 눌림목 아니면 조정 구조가 나왔을 때 추가 상승을 기대하면서 단기 트레이딩 해야 될 테마 중에 하나다. LNG 관련해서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요하게 보고 있는 관련주 차트 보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상한가 갔던 종목도 좋지만 최근에 신고가 영역으로 갔던 넥스틸을 가장 추적 관찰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거래대금 4천억 가까이 터지면서 시장 상위에 지금 속해져 있죠. 그만큼 시장에서 주목도가 강했다는 것이고 많은 거래대금이 발생했다는 것은 많은 매수와 많은 매도 주체들이 활발하게 거래가 있었다는 뜻이겠죠. 또한 신고가 영역에 들어간 만큼 주가의 매물대가 크게 없기 때문에 조정 흐름이 나오게 되고 기존 일정 주가를 지켜주는 흐름이 나오게 된다면 추가적인 트레이딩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LNG 관련주로 잘 한번 추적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넥스틸뿐만 아니라 휴스틸도 마찬가지죠. 같이 조정 구간 나오게 되면 일정 주가 지지 여부 확인하면서 추가적인 트레이딩 고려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재건 관련해서 오늘 전진건설 로봇이라든지 그리고 대동기어 좋은 상승 구조 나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협상이 타결된다면 강세 종목들이 지속적인 상승을 펼치기보다는 새로운 개별 이슈 종목들이 움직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강하게 올라왔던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비중 축소 관점으로 생각을 하시고 어떤 신규적인 이슈가 나오는지에 대한 포인트를 잡고 그 포인트 종목들을 매매하는 게 오히려 좀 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클로봇 관련해서 이슈가 나왔는데 현대차에 이어서 삼성과도 협업한다는 이슈가 나왔죠. 오늘 거래대금도 좀 많이 나왔고 상승 구조가 나왔는데 로봇 관련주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좀 체크해야 될 섹터 중에 하나다. 만약에 트레이딩 해야 되는 본격적인 시점이라든지 타점이 나온다면 구독자분들에게 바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LNG 관련해서 좀 살펴봤고 LNG 관련해서 가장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관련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재건 관련해서 살짝 이슈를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개별 이슈 종목 클로봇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오늘 단기 트레이딩 위주로 좀 말씀드렸고 개별 이슈 종목들 그리고 개별 섹터들에 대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관세에 대한 충격이 아직 시장에서 벗어나지 않았고 그리고 2025년 1월달, 2월달 지수 흐름이 굉장히 좋았죠. 어느 정도 단기적인 조정도 염두해야 되는 자리까지 올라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끌고 가는 매매보다는 단기 위주로 좀 트레이딩 하시면서 개별 이슈 종목들이 또 추세가 좋은 시장이기 때문에 트레이딩 관점을 가져가시고 또 대형주와 끌고 가는 매매가 수익이 굉장히 좋은 시기가 또 오죠. 이런 시기가 왔을 때에는 제가 영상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관련된 내용들 잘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제가 또 다음에 좋은 이슈들 그리고 지속적으로 좀 추적 관찰해야 될 종목과 섹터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